경기도 평택시 브레인시티의 2024년은 약 5개의 아파트 청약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브레인시티 총 아파트를 분석하여 대장 입지는 어디이며 어디를 청약해야 안정적인 수입을 가져다줄 자산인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평택 영신탑 부동산 유소장입니다. 경기도 평택시 브레인시티는 세계 최대 규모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에 인접한 경기도 최대 규모의 산업단지로 약 482만 제곱미터 면적의 첨단산업단지와 청정수소 첨단산업단지가 들어올 예정이며 아주대학교 종합상급병원 및 카이스트 캠퍼스 2027년 개교를 목표로 한 택지개발 지구입니다. 경기도 평택 브레인시티는 평택도시공사와 브레인시티 프로젝트 금융투자가 함께 개발을 진행한 공공택지이며 2010년을 시작으로 진행된 이 사업은 2025년 공사가 완료될 예정입니다. 평택 브레인시티 내의 아파트 부지는 총 10개의 공동주택 부지와 2개의 주상복합 부지가 있으며 모두 입찰의 형식으로 건설사에서 경쟁 입찰로 가장 높은 금액을 쓴 건설사에서 아파트 부지를 낙찰하여 현재는 전부 낙찰이 되어 있습니다. 평택 브레인시티 아파트 건설사이자 시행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블록 중흥S클래스 중흥건설의 경우 2023년 기준 도급건설 순위 15위이며 도급건설 순위 3위인 대우건설을 인수하여 건설사로서 입지를 다지고 있는 중흥건설입니다. 2023년 12월 현재 분양을 활발히 진행 중인 1블록 중흥S클래스는 현재 1980세대로 평택 브레인시티 내 두 번째 분양하는 단지입니다. 2블록 대광로제비앙 모아엘가의 경우 대광건설에서 진행하며 2023년 기준 현재 도급순위는 45위로 광주광역시의 건설업체인 대광건영의 아파트 브랜드입니다. 광주 기반의 건설사답게 광주, 전남의 많은 아파트 단지를 공급하였으며 현재 평택 브레인시티의 첫 분양을 시작한 건설사이기도 합니다. 현재는 이미 분양을 2023년 10월에 완료지어 2026년 첫 번째 아파트로 들어서게 됩니다. 특이점으로는 초등학교와 유치원을 단지 내에서 누릴 수 있으면서 첫 택지개발 지구의 첫 아파트라는 프리미엄이 있는 아파트입니다. 3블록은 대라수 건설에서 현재 분양 예정이며 평택 브레인시티 내 세대수가 가장 대규모인 단지입니다. 대라수 건설은 도급건설 순위 52위를 달리고 있으며 이번 브레인시티의 아파트가 평택에서 처음으로 선보이는 건설사입니다. 중흥 S클래스인 중흥건설과 같이 3블록 대라수 부지를 같이 시공하여 2024년 분양할 예정이며 상업지와도 가까우면서 주상복합과 가장 가까운 단지이며 2260세대로 대단지입니다. 4블록 동원 듀얼파크의 시행사 동원건설사는 부산광역시에 기반을 둔 종합건설기업 회사입니다. 도급순위 31위를 달리고 있으며 동원건설의 특징으로는 실수요자들이 선호할 만한 위치에 있는 택지를 분양하기 5년 6년 전부터 확보하여 좋은 땅을 싸게 구입하여 최근에 문제가 되고 있는 프로젝트 파이낸싱 PF와 같은 리스크를 줄인다고 합니다. 따라서 분양에 앞서 사업성을 꼼꼼하게 분석하여 검토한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동원건설은 1756세대로 대단지의 분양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5블록 대광로제비앙 그랜드센텀의 시행사 대광건영의 경우 2024년 1월 분양 예정인데요. 2블록 대광로제비앙 모아엘가와 같은 시행사이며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품은 단지로 브레인시티 내의 강남이라는 별칭을 갖고 있는 단지입니다. 도급건설 순위는 2023년 기준 45위입니다. 브레인시티 내에는 세 번째로 분양하는 단지이며 브레인시티에 청약하기 가장 좋은 호불호 없는 단지로 유소장이 추천하는 단지입니다. 6블록 대광로제비앙 3차의 경우 시행사가 같은 대광건영입니다. 아주대학병원을 평생 조망권으로 가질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단지이며 브레인시티 내에 희소한 40평대 아파트가 예정되어 있어 고품격 아파트의 표본이 될 것으로 보이는 단지입니다. 세대수 1728세대의 대단지로 브레인시티 내의 대광건설의 세 번째 아파트 부지이기도 합니다. 7블록 한신더휴는 한신공영의 아파트 브랜드입니다. 한신공영은 한국건설기술연구원, 대한건축학회 등과 공동으로 마련한 스마트 모듈러 포럼 가입사로 한국토지주택공사의 시공책임형 CM건설사업관리에 참여 RCPC modular 등 다양한 구조를 시험 적용해 미래 공동주택 표준 모델을 제안 이력이 있어 투자자들의 관심이 몰린 건설사입니다. 평택 내에서는 세 번째로 아파트를 분양하는 한신공영은 고덕국제신도시 LH 르플로랑을 건설한 건설사로 유명한 중견기업입니다. 이외에도 평택시 비전동 뜨레휴 20마을 7단지를 건설한 건설사이기도 합니다. 7블록 한신더휴의 특징은 마지막 브레인시티 내의 초등학교를 품은 단지라는 점입니다. 8블록 한양수자인은 주식회사 한양에서 사용하는 아파트 브랜드입니다. 현재 도급순위 131위를 달리고 있으며 경기도 하남시 소재의 중견기업입니다. 평택시 내에서는 평택시 군문동 군문주공 1, 2단지와 평택시 청북읍에 위치한 평택 청북한양 수자인을 마지막으로 건설한 이력이 있는 브랜드입니다. 기존에는 한양아파트 등의 이름을 사용해왔으며 대표적인 사례로는 여의도 한양아파트와 압구정 한양아파트가 있습니다. 도급순위는 낮지만 아파트 브랜드가 유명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9블록 GA그린웰은 전라남도 순천에 본사를 두고 있는 GA건설의 아파트 브랜드입니다. 2023년 현재 도급순위 175위를 달성하여 달리고 있습니다. GA그린웰의 경우 대광건영과 공동시공한 단지가 매우 많은 것으로 나타나 평택 브레인시티의 반을 대광건영에서 분양한다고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GA건설의 2단지는 평택 브레인시티에서의 첫 민간 임대아파트로 1847세대의 분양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10블록 제1건설은 1978년에 설립된 광주광역시의 건설업체입니다. 브랜드로는 제1풍경채가 있으며 2023년 현재 도급순위 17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최근 6에서 7년 사이에 많이 성장한 건설사이며 2013년엔 125위였다가 2023년 현재 17위로 성장이 빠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고덕국제신도시 제1풍경채 3차까지 분양하여 평택의 입지를 다졌으며 최근 평택 가재지구 제1풍경채 2블록을 빠르게 분양 완료 지은 건설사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는 각 아파트의 분양 면적과 타입 세대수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평택 브레인시티는 총 10개의 아파트로 1만 7천 세대를 분양하여 4만 3천 명이 계획된 신도시입니다. 1블록 중흥 S클래스의 경우 2023년 12월 15일 입주자 모집 공고일을 기준으로 현재 분양을 활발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세대수 1980세대의 대단지로 59타입 566세대와 84타입 1414세대를 분양하고 있으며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 조망이 가능한 동들이 로열동으로 취급되어 카이스트 대생들의 전월세 수요가 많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따라서 전월세를 놓기 좋은 59타입이 가장 인기 있는 단지로 분석됩니다. 2블록 대광로제비앙 모아엘가는 이미 분양을 완료지었으며 59타입과 84타입 두 평형으로 분양을 하였습니다. 세대수 1700세대 중 59타입의 분양이 가장 빨리 마감되었습니다. 3블록 대라수의 경우 브레인시티 내에 가장 많은 세대수인 2260세대를 분양할 예정이며 2023년 12월 이후 토지 사용 승인이 나서 1블록 중흥 S클래스 관계자에 의하면 3블록 대라수 아파트를 중흥 S클래스에서 아파트 시행을 할 예정이며 24년도에 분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4블록 동원 듀로얄파크의 경우 1756세대로 2023년 12월 이후 토지 사용 허가가 났다고 합니다. 분양 소식은 아직 들리진 않고 있는 단지입니다. 5블록 대광로제비앙 그랜드센텀은 1182세대로 2024년 1월 분양 예정에 있습니다. 59타입 338세대와 84타입 844세대로 총 1182세대인 대광로제비앙 그랜드센텀은 2024년 1월 11일 사업설명회가 예정되어 있어 관심이 있으신 고객님들은 영신탑 부동산 유소장님께 신청하셔서 모델하우스 유니트와 현장을 보실 수 있으며 참석자 전원에게 상품권과 라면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6블록 대광로제비앙의 경우 59타입 152세대와 84타입 730세대 그리고 101타입 333세대로 총 1728세대를 분양하며 평택 내에서도 희소하면서 브레인시티 내에서도 희소한 40평형대 아파트가 있는 단지입니다. 아주대학병원과 가장 가까운 단지이면서 아주대병원 뷰가 보이는 아파트입니다. 분양 시기는 24년 1분기 분양 예정이며 녹지가 가장 많이 포함되어 있는 아파트입니다. 7블록 한신의 경우 800세대의 분양 예정이며 브레인시티 내 마지막 초품아 아파트입니다. 2024년에 청약 예정이며 아주대학교 병원과도 매우 가까운 입지입니다. 아파트 단지 내 조성된 녹지도 많이 포함하고 있으며 초등학교와 유치원을 단지 안에서 누릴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8블록 한양수자인의 경우 960세대로 2024년 2분기 청약 예정입니다. 9블록 GA그린웰 아파트의 경우 2023년 5월 사업 승인 이후 민간임대주택으로 분양할 예정입니다.
민간임대주택 특성상 59타입 840세대, 84타입 1307세대로 총 1847세대 분양 예정이며 청약 일정은 미정입니다. 브레인시티 내에서 가장 분양가가 저렴한 단지일 것으로 예측됩니다. 마지막 10블록 제1풍경채의 경우 2023년 12월 토지 사용 승인이 난 이후 428세대의 분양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특징으로는 브레인시티 내의 가장 적은 세대수의 단지이며 동부와 고속화도로와 평택제천고속도로가 가장 가까운 단지로 도로와의 접근성이 우수한 단지입니다. 분양 일정은 미정이며 분양가 상한제 적용 단지이기 때문에 첫 분양한 단지와 분양가 차이가 크게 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평택 영신탑 부동산 유소장이 바라본 브레인시티 대장 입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브레인시티 1등 위치는 공동5블록 대광로제비앙 그랜드센텀을 추천드립니다. 평택 내에서도 희소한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품은 단지이며 브레인시티 내의 유일한 중학교 부지가 있는 단지입니다. 특히 중간에 위치해 있는 입지 특성상 양쪽 아파트가 있기 때문에 조용하며 오히려 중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아주대학병원과 카이스트대학교의 프리미엄을 동시에 누릴 수 있다는 장점입니다. 무엇보다도 뒤에 붙어있는 한경국립대학교와 초등학교, 중학교로 인해 낮은 건물들로 조망에 매우 훌륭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랜드센텀의 청약 관심 손님은 영신탑부동산 유소장님께 상담 요청 부탁드립니다. 브레인시티 2등의 위치는 공동7블록 한신더휴입니다. 브레인시티 내의 마지막 초등학교와 유치원을 품은 아파트이면서 아주대학병원과 매우 인접하여 교육과 입지를 동시에 잡은 입지로 생각됩니다. 또한 넓은 녹지가 단지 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조망도 좋을 것으로 보이며 문화한 시설과 가장 가까운 단지이기 때문에 앞으로 들어올 브레인시티 내 체육시설과 가장 가까워 여가시설과 교육, 병원 모두를 누릴 수 있는 입지로 판단됩니다. 브레인시티 3등의 위치는 공동 6블록 대광로제비앙 3차입니다. 아주대학병원과 가장 가까운 단지이면서 큰 평수가 있다는 점을 높이 샀는데요. 브레인시티 내에서도 희소한 큰 평형 단지의 분양이 예정되어 있고 브레인시티 내에 산이나 공원이 없다는 점을 활용하여 아파트 단지 내 녹지가 가장 많은 단지입니다. 브레인시티 내 조성 예정이거나 조성이 된 산이나 공원 녹지가 없기 때문에 아파트 단지에 조성되는 녹지 공간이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또한 유 소장이 추천하는 단지는 6블록 40평형은 충분한 투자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 살기도 좋고 추후 노년기에 넉넉한 집에서 투자와 의료 서비스 혜택을 동시에 이루기 좋은 단지로 보였습니다. 브레인시티 4등의 위치는 공동 2블록 대광로제비앙 모아엘가 2블록입니다. 첫 택지개발지구의 프리미엄을 갖고 있는 이 단지는 초등학교와 유치원을 품은 아파트입니다. 가장 빨리 초등학교가 개교 예정이며 주변의 단지들은 전부 이 학교로 배정됩니다. 따라서 이 단지는 안심통학이 가능하면서 분양가도 가장 저렴한 것이 특징입니다. 브레인시티 5등의 위치는 공동 3블록 대라수입니다.
주요 상업시설과 주상복합과 가장 가까운 이 단지는 브레인시티 내에서도 가장 많은 세대수를 보유한 프리미엄이 있습니다. 이 단지의 입주와 동시에 브레인시티의 가장 큰 활력이 있는 단지로 보이며 인근 아주대병원과도 가깝습니다. 또한 주변 상업시설로 걸어서 이동이 가능하며 슬세권으로 실질적 이용이 가능한 단지로 보였습니다. 오늘은 브레인시티 아파트 총 분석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평택 브레인시티의 청약에 관심이 있거나 청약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평택 영신탑 부동산 유소장님께 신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평택 영신탑 부동산 유소장이었습니다.
I can show you how. Take it out, take it out. I can tell you want me. Turn it up, turn it up. I can show you how. Take it out, take it out.